분실물과 관련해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법적 문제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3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사람들을 놀라게 할 만한 하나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단순히 선의로 시작한 행동 때문에 경찰 조사까지 받게 됐다는 황당한 얘기. 자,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황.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날은 평소랑 다를 게 없는 퇴근길이었어요. 편의점 앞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차도에 핸드폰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저는 괜히 오해를 받을까 봐 사진을 찍어놨고요. 불법으로 주울 생각이 전혀 없다는 걸 보여주려고 동네 중고 거래 앱에도 글을 올렸어요.
자, 도로에서 발견됐고 파손이 심하다는 걸 밝혔는데요. 다다음 날 일부러 시간을 내서 집에서 한참 떨어진 지구대로 인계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잊고 있었는데 한 40일쯤 지났을까요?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왔어요.
연락한 사람은 다름 아닌 강력팀 형사.
네?
조사를 위해서 경찰서로 출석을 하라는 겁니다.
진짜요?
강력팀 형사라면서 제가 점유이탈물 횡령으로 고소됐다는
어머.
아니, 주워줬는데.
거예요. 좋은 일 한번 해보려고 했을 뿐인데 왜 내가 이런 일을 겪어야 하나 싶고 저 나쁜 짓 한 것도 아닌데 경찰 조사까지 받게 생기니까 너무 억울하고 속상해요.
예. 와.
오.
자, 그냥 핸드폰만 주었을 뿐인데 뭐가 잘못된 걸까요?
네, 선의를 갖고 주었고 또 기록까지 남긴 뒤에 경찰서에 인계를 했는데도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오히려 고소가 들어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주인을 찾아주고 오히려 고소를 당한 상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히려 나중에 그 물건 주인이 고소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잘못된 거지. 아, 기분이야, 그거 말할 수 없죠.
예.
그니? 본인은 우리는 그거 찾아주려고 했는데 적반하장으로 되면
이러면 누가 주워줘요?
안 돼.
죄가 안 된다?
어.
아, 왜 안 된다고 보세요?
아, 돌려주려고 마음 먹어서 경찰서 간 거 아니에요, 일단은.
네, 그러니까 이후에 어찌됐든 주인을 찾아주려는 의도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쁘게 지내다 보면 다음날 돌려줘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하루의 지체가 결국 고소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것이 이번 사연의 핵심인데요. 자, 그렇다면 법은 과연 이 선의의 지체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할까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점유 이탈물 횡령이란 과연 뭘까요? 일단 점유, 누군가 무언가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탈물, 떨어져 나온 물건을 횡령, 내 것처럼 처리하거나 임의로 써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잃어버려 손에서 벗어난 물건을 마치 내 것처럼 임의로 갖거나 사용하는 걸 의미하는 건데요.
자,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친고죄가 아니기 때문에 당사자 간 합의 여부와 상관없이 수사나 기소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돌려주겠다라는 의지가 있으니까 그건 선의의 의지로 좀 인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네, 네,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피해자가 그 사이트에 접속해서 저 물건이 내 물건이다라고 한다는 보장도 없을 뿐더러 피해자가 아닌 사람이 나타나서 저 물건 내 물건이라고 했을 때 알아볼 수도 없겠고요.
네. 확인할 수가 없군요.
네, 네. 어떤 정말로 선의에 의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바람직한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참, 근데 주운 사람이 이걸 고민을 해야 됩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선의를 증명하기에는 다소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뭔가를 분실했을 때 법적 기준으로는 뭐 얼마 안에, 그러니까 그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기간이.
그게 무슨 법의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수사기관이 봤을 때 이 피의자가, 그러니까 습득한 사람이 일정 기간 가지고 있었을 법하다라고 인정될 수도 있겠고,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왜 그렇게 오래 가지고 있었을까에 대한 의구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습득한 물건을 그 습득자가 오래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네.
하루였는데요.
네, 또 다른 사례 좀 보겠습니다. 지난 2일 SNS에 올라온 사진들인데요. 서울 도심 한복판, 바닥에 뭔가가 떨어져 있죠. 자세히 보니 네, 5만 원권이 나뒹굴고 있었습니다.
<gasps> 오,
이렇게 돈다발이 길에 뿌려져 있었던 상황. 자, 당시 상황을 목격했다는 사람을 만나 그날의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가게에서 나와서 지하철 타러 가고 있는데 이쯤에서 이제 5만 원권이.
예. 돈이 여기 있었어요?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드는 궁금증 하나. 길거리에 떨어진 돈을 줍는 것만으로도 점유이탈물 횡령으로 볼 수 있을까요?
오. 오호.
그렇다고 하지 않아요?
그 결론적으로 뿌려져 있는 거는 내가 그 돈의 주인이 소유권을 포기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보세요?
네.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가끔씩 일부러 뿌리는 경우, 그런 경우를 만약에 처음부터 목격을 한 사람이 습득을 했다면 그건 상관이 없겠죠.
뿌리잖아요.
피해자가 소유권을 포기했으니까요.
아, 네네네.
근데 어디 길을 가는데 돈이 떨어져 있다. 그런 경우에 습득을 했다고 하면 그거는 피해자 입장 생각을 해보시면 신고를 하게 될 것이고 CCTV를 보게 될 것이고 습득한 영상이 나오게 되면 그거는 처벌된다고 봐야 되겠죠.
네, 10분도 채 되지 않아 사라진 돈들. 그렇다면 돈의 행방은 어떻게 됐을까요?
경찰 차가 있고 경찰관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드렸어요.
1,000만 원가량의 돈이었고요. 현장에서 경찰에 모두 인계가 됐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건널목을 건너던 행인이 실수로 흘린 돈이었다고 하네요.
자, 이번에는 드라마 속에서 본 사례입니다. 우연히 거리에서 마주친 물건이 마음에 드는 경우가 있죠.
야, 저거 봐라. 저 소파 좋아 보이지?
저거?
누가 이렇게 멀쩡한 걸 버려놨어요?
그거 가져가시게요?
이거 버린 거잖아요. 가져가도 되죠?
자, 드라마에서처럼 거리에 내놓은 소파, 이거 가져가도 문제 없을까요?
이게 과연 버려진 물건인 건지 아니면은 누구 소유가 돼 있어서 점유 이탈이 된 물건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알 수 없죠. 피해자의 의사를 알 수 없는 장소, 이게 도대체 버린 물건인지 아닌지를 알 수 없는 장소에 어떤 물건이 있다고 했을 때는 그럴 때는 함부로 가져가시면 안 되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확인이 되지 않은 물건은 절대 함부로 가져가선 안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골목이나 상가 앞에 쌓여있는 종이 상자나 폐지의 경우 있잖아요. 이거 가져가서 처벌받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버린 것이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재산적 가치가 있는 물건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주의를 해야겠어요.
자, 그렇다면 점유이탈물 횡령죄 처벌 수위는 어떻게 될까요?
사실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굉장히 경미한 사건입니다. 법정형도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 점유이탈물 횡령죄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실수로라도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정도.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건은 다 합의로 종결됩니다.
네네.
자, 이번에는요. 2021년 비닐봉지 때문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굉장히 힘들죠. 지금 한 달 내내 그거 조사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계란 한 판, 스파게티 면, 햇반 뭐 이렇게 한 5개 제가 샀어요.
자, 그렇게 계산을 한 이후에 짐을 들고 나가려다 마침 쓰레기통 옆에 있는 비닐봉지가 보였고요. 그래서 그냥 그걸 주웠습니다.
네.
그래서 확인해봤더니 제 눈에는 화장품 사면 겉에 뜯는 포장지가 잔뜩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버린 거구나 생각을 했고 왜 똑바로 못 버렸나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쓰레기통 옆에 놓인 비닐을 사용한 게 점유 이탈물 횡령으로 문제가 된 걸까요?
봉지를 잊어버리신 분께서 이제 절도로 신고를 했다고
에?
에?
아, 이런 것도 신고를 하면
예, 근데 오히려 절도죄로 신고가 됐다고 하죠.
옷이
이런 걸 왜
비닐봉지를?
잊어주셨다고 70만 원이나 벌금 냈다는 얘기는 죽으란 소리잖아요.
신고를 해요? 이런 것도 에?
쓰레기통 앞에 떨어진 비닐봉지 재사용으로 빚어진 결과입니다.
버려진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버려진 경우, 점유이탈물 횡령은.
야.
근데 절도는 아직 피해자가 그 물건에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 물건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는 절도가 되기 때문에 영상을 보면 피해자가 다시 리턴을 해서 그 장소에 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찾으러.
그 물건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봉지 주인이 찾아온 거죠.
나는 그 물건 가지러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절도죄로 의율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아.
피해자의 신고로 처음엔 점유 이탈물 횡령 혐의로 검찰에 송치가 됐지만 절도죄로 혐의가 변경된 가장 큰 이유는요. 비닐봉지가 마트 안 마트 관리자가 점유하에 있는 공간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식당, 영화관, 호텔처럼 관리자의 점유 하에 있는 곳은요, 매장 내 습득한 물건을 무단으로 가져가면 절도죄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정말 주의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벌 수위 들어볼까요?
그래도 저 케이스 너무 억울해요.
절도죄 같은 경우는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기 때문에 절도죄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런데 이제 이 경계선상에 있는 경우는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이게 한 끗 차이지만 점유 이탈물 횡령죄와 절도죄의 처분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실물을 발견했을 때 명심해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까요? 일단 발견 시간과 위치 사진 그리고 파손 여부를 촬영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체 없이 112나 경찰서에 전화해서 분실 신고 기록을 남겨야 되고요. 세 번째, 개인 보관은 최소화하고 곧바로 경찰서에 인계해야 됩니다.
네.
네, 선의를 갖고 행동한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그리고 또 물건을 잃어버린 사람은 하루빨리 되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조금만 더 잘 알고 조금만 더 조심한다면 불필요한 갈등과 고소는 없어질 겁니다.
그러니까요. 네, 참 억울한 케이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좀 다른 얘기지만 이 뭘 꼭 받으려고 물건을 주워서 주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좀 주워다 주면 뭘 좀 받을 수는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분실물을 찾아준 사람에게 주는 그 사례금은 법적 의무로 규정이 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유실물법 제4조에 따르면 일단 분실된 물건을 되찾은 사람은 물건 가격의 5% 이상 20% 이하 내에서 보상금을 지급해야 돼요. 이게 법적으로 얘기가 나와 있는 건데 중요한 건 유실자가 아, 나는 보상금 지급 못하겠다라고 거절을 하는 경우에도 습득자는 이 물건을 반환한 이후에 보상금을 청구할 수 있고요.
예. 어.
네.
어.
필요시에는 민사소송을 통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어.
네.